엄마가 오늘도 나갔죠? 걷는 연습을 해야 돼요. 혼자 서는 건 잘 서죠? 아, 이거요? 혼자 섰죠? <laughs> 너무 잘 서죠? 우리 다니, 아이, 다리 아파요, 거기. 요즘에 들이도 혼자 잘 서요. 그죠? 그쵸? 아빠 다리를 잡고 우리 둥이들. <laughs> 자, 어이구, 어이구, 좋아요. <laughs> 오, 또 춤춰요, 리단. 오. 어? 뭐야? 피리야? 어, 피리네? 잘 분다. 오. <laughs> 어휴, 잘 걸어, 잘 걸어, 잘 걸어. 오, 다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이구, 잡았죠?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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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제 스스로 걷는 것도 해야 되는데, 그죠? 기어서. 우리 들이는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. 다니 한번 넘어졌고. 다니 괜찮아? 엄마는 지금 나가 놀고 있는데. 좋아요, 우리 애기들. 사이좋게, 사이좋게. 이제 좀 있으면 진짜 이것도 뛰고 걷겠어요. 오, 뭐야, 뭐야, 뭐야? <laughs> 표정 뭐예요? <laughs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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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이제 서로 뺏고 뺏기고. 애기들아, 사이좋게. 그 똑같은 거 두 개씩 있는데 왜 이렇게. 아이고, 잘 논다. 아이고, 잘 놀아요, 우리들. 아, 유단, 그게 아빠 무릎이야. 이빨 생겨서 이거 깨물면 좀, 뭐야, 침을 너무 많이 묻혔죠? 색상 인식 게임을 할 거예요. 기본적인 색깔부터 하는 거예요. 빨간색. 빨간색이에요, 이거. 이거 빨간색. <laughs> 파란색. 이거 파란색을 제일 좋아해요? 이것도 파란색이죠? 두 개 파란색이에요. <laughs> 파란색 좋아요? <laughs> 초록색. 초록색이죠? 노란색. 노란색. 아기들이 이제 뭐 자유자재죠? 여기도 서 있다. 오, 노래하는 거예요? 엄마가 과일 자르기 장난감을 사왔어요. 이제 과일 자르기 놀이를 하는 거야. 기대한다, 기대한다.
우와, 과일과 채소들이 있어요. 사과.
빨간색. 아까 공부했죠?
빨간색 사과. 해볼까? 오.
<laughs> 도마.
그 도마. 포도 먹는 거예요, 들이?
아이고.
냠냠냠냠. 딸기.
들아 딸기.
들아, 딸기. 들이도 한 입.
<laughs>
<laughs> 다니는 옷에 사과가 있으니까 사과를 먹어볼까?
볼까?
우리 사과 아가씨 잘라서.
응.
진짜 먹으려고 그러죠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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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냠냠냠냠. <laughs> 들어. 바나나.
바나나? 오, 뭐야? 되게 특이하다.
바나나 껍질이 벗겨지지?
신기한 거 보다, 이건.
바나나는 들이가 좋나 보다. 들어, 이 바나나 껍질 하나 벗겨볼까?
우와!
우와.
자, 뭘 먹을까 지금 고민하고 있죠?
오, 바나나.
아유, 도마를 선택했어요.
도마. 도마.
<laughs> 오, 애기들이 지금 처음 보는 장난감을 보고 좋아하고 있죠?
오, 이. 붙이려고 한다. 붙였다, 붙였다, 붙였다. 오, 사과 옷 입고 지금 사과를 붙였어요. 붙였어요.
하나! <laughs> 자, 엄마가 지금 애기들하고 과일놀이를 하고 있죠. 내일은 그림놀이.
크레파스 시켰어요. 너네들이 가지고 놀 수 있는 크레파스.
<laughs>
엄마 저기 줄게. 딸기 줄게. 진짜 딸기 먹자.